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책 중에 The Go Giver라는 책이 있어요. Giver라는 그 것으로만 찾아도 어, 이 책이 검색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 주지 않으면 망한다라는 예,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예전 영상을 보면 뭐가 있냐면 학원 대박 나는 법 중에 하나가 세상과 완전히 반대로 하면 성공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세상적인 학원, 학원들은 학생이 들어올 때 박수 쳐주고 들어올 때 선물 주고 어, 뭐 들어올 때 잘해주고 들어올 때 환영해주고 이래, 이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갈 때는 언제 봤더냐? 예, 내가 널 언제 봤더냐? 쌩한 거야. 그냥 쌩해. 그냥 예, 애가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이제 학원을 그만두게 되면 내가 너를 언제 봤더냐 쌩 하면 그런 이제 원장님은 점점 점점 망하는 길로 들어서고 있는 <clears throat> 원장님들이죠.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학생이 처음 학원에 들어오면 이게 서로 선생도 그렇고 학생도 그렇고 둘 다 좀 힘들어요. 기존의 학생을 가르치는 것보다. 왜냐하면 서로 성격도 모르고 뭐 그런 것도 모르니까. 그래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어, 서로 좀 힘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기존의 학생들이 오래 다니는 게 더 좋아요. 예. 어, 새로운 학생이 많이 들어오는 것보다 아마 대부분의 원장님들도, 예, 선생님들도 다 그러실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약간 끈기가 부족하거나 마음이 약하거나 그런 애들 중에는 이 원장님의 어, 진실한 마음, 그런 마음을 어, 알기도 전에 그냥 몇 달 안 다니고 학원을 그만둔다는 거죠. 예, 알기도 전에 학원을 그만둔다는 거죠. 그런 학생들 중에 대부분은 또 학, 학원을 많이 안 다녀본 그 초짜 학생, 그런 학생들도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그 학생들이 이제 나가면 그 선생님들이 언제 봤더냐 이러면서 쌩 하고 그렇게 대해, 대한 후에 학생이 이제 그렇게 떠나 보내면 학생이 나가서 다른 학원을 다녀봤는데 이 학원은 내가 예전에 다녔던 학원보다 훨씬 더 못해. 알고 봤더니 그 선생이 나한테 잘 대해주는 그런, 예, 선생이었어. 이 학원 저 학원 다녀봐도 예전 선생이 더, 더 나아. 그런데도 못 돌아가요. 왜냐하면 어, 그 학원에서 어, 마지막 기억이 그 선생의 쌩한 기억, 기억. 어, 그것 때문에 약간 그 학원에 돌아가고 싶은 미련이 있어도 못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프로페셔널한 그런 선생님들은, 저는 거기까지는 못하겠는데 아직은, 아직은 제가 프로가 아닌가 봐요.
어, 저는 <clears throat> 그 그만둘 때 그만두는 아이들에게 어, 잘 대해주고 선물 주고 이것까지는 할 수 있는데 그 이후에 그만뒀는데 한 몇 달 후에 전화를 걸어서 안부를 묻는다든지 그 부모님에게 전화를 건다든지 예, 그런 예, 프로 정신이 강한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확실히 그런 선생님들은 애들이 예, 컴백하는 그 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한 번 떠나 보내고 새로운 애들만 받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요즘같이 아이들의 숫자도 점점 줄어들고 또 우리 동네에서 어, 또 하루가 멀다 하고 또 학원이 많이 생기고 예, 그런 상태에서 한 번 그렇게 떠나보낸 아이들을 두 번 다시 안 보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비즈니스가 예, 잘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clears throat> 예전에 그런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예, 예전에 그런 영상을 찍었어요. 어, 예전에는 굉장히 제가 독서를 많이 하는 그런 사람이었었거든요. 그런데 한, 한, 한 칠, 팔 년 정도? 예. 그 정도 전서부터 저는 세상의 모든 책은 다 필요가 없다. 나는 성경 하나만 읽겠다. 차라리 여러 가지 무슨 노하우 이런 것을 읽느니 그 시간에 내가 읽었던 성경 한 번 더 읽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래서 성경책이 아니면 책을 읽지를 않고 살았어요. 그런데 제 삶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나이가 먹어서 그런, 그럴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그 이전보다 성경만 읽고 살고 있는 지, 그 이후에 에, 제 자신이 좀 더, 어, 좀 더 지혜로워졌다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나와요. 어떤 말이 나오냐면 내 떡을 물 위, 물에 던져라. 수일 후에 그가 뭐 너가 그것을 뭐 그것들을 찾으리라. 뭐 이런 말이 나와요. 그래서 그 성경 구절을 읽고 이렇게 묵상해 봤을 때 어, 이게 재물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예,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재물이라고 말하고, 그러니까 재물을 축적하지 말고, 그러니까는 이 떡, 이 떡이 있는데 이 떡을 축적해봐야 썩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그것도 옛날에, 옛날인데 상하고 썩기밖에 더 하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먹을 수 있는 이상의 것은 물 위에 띄워라, 물에 던져라. 그러면 어, 그 배고프고 그런 사람들이 어, 냇가에 빨래 하러 왔다가 그거를 줄 수도 있고, 이런, 이런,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어, 배불릴 수 있는, 예, 그런 건데, 거기까지는 이해가 갔는데 그 떡들이 수일 후에 너를 다시 찾아온다는 게, 와, 정말 성경은 오묘하다. 그런데 이것이 세상 돌아가는 어, 힌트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성경에는 어떤 귀절이 있냐면 이런 귀절이 있어요. 어, 장수를 하고 싶으면 부모님에게 효도를 하면 장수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어, 장수를 하고 싶으면 건강식품을 많이 때려 먹고 건강검진을 자주 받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야 장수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세상 사람들은 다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부모에게 효도를 하면 장수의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정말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이 세상의 법칙이, 이 우주의 법칙이 다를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어, 점점 점점 깊이 예, 묵상하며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뭐 이런 어, 식의 어, 생각을 계속 어, 하며 살았었던 것 같아요. 예, 그 영어로도 영어로도 give and take라고 그리고 그러고 우리나라 말로도 주고 받는다라고 그러잖아요. 절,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게 이 영어와 우리나라 말이 힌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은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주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너가 나에게 주면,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주면, 즉 내가 먼저 받으면 그러면 내가 너에게 그만큼 줄게. 뭐 이런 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어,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아무것도 별로 이룰 수 없는 그런 게 된다는 것을 예, 알았습니다. 그런데 주위를 이렇게 봐도 돈을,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는 그 부를 유통한다고 그러- 유통하는 걸 강조를 하고 부를 축적하는 걸 강조를 하지 않거든요. 근데 주위에서 이제 나이도 먹고 이제 주위 사람들의 이렇게 사는 걸 이렇게 봐도 어떻게 해서든지 받, 받기만 하려고 그러고 축적하려고 하고 모으고 이런 사람들은 예, 결국은 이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크게 나갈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상은 이게 주는 것과 받는 것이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는 그런 이치를 제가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그 책에서도 뭐라고 하냐면 들숨과 날숨이 있듯이 계속 사람들이 들숨만 하고 살 수는 없고 반대로 사람들이 날숨만 하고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 자연에도 뭐 음양의 이치, 밸런스 뭐 이런 예, 세상 돌아가는 거에 밸런스, 균형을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그런데 돈에도 아, 균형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어, 제가 그 To Go Giver인가 그 Giver라는 책을 읽은 건 아니고요. 예, 그 김미경 티비인가?
오늘 우연히 그분의 유튜브를 보게 됐는데 어, 그분이 주는 거에 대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내가 느낀 주는 것은 어떤 것인가를 어, 오늘 좀 나도 내 유튜브에서 한번 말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그 책에 그렇게 나와 있다는 거예요. 들숨과 날숨. 사람이 세상을 사는데 들숨만 하고는 못 살고 날숨만 하고도 못 살아요. 예, 영어로는 inhale만 하고도 못 살고 exhale만 하고도 못 사는 거예요. 이게 밸런스를 맞아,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들이쉬었으면 한번 내뱉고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돈의 이치도 똑같다는, 똑같다고 그 책에 그렇게 나와 있다고 그 김미경 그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와, 정말 정말 그렇다. 저는 그 말에 동조를 예, 하, 어, 하고 있었어요. 연예인들도 이렇게 보면, 연예인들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어디 뭐 기부 하나 한 적 없고 그냥 모으기만 하는 그런 사람들은 결국은 크게 뭐 사기를 당하거나 뭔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크게 나갈 일이 있는 거예요. 예. 뭐 아니면 크게 뭐 아프거나 아무튼 돈이 한평생 벌기만 한 사람들이 잘 사는가? 그것은 아니다. 만약에 겉으로는 잘 살아 보여도 그 자식들이 또, 예, 안 된다. 왜냐하면 어, 나가서 일을 왜 해? 부모가 자기 일을 안 해도 부모가 돈이 많아가지고 그게 다 자기 돈이 되는데 이 일을 왜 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부모 돈을 좀 뽑아 먹어 볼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또 자식들끼리도 싸우고, 예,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본인의 발전이 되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 결국은 그런 사람들에게서 돈은 자식들에게는 해악을 준다. 이런 것을 좀, 예, 깨달았습니다. 예, 홍보를 하는 것을 봐도 <clears throat> 안 되는 학원장은요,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홍보를 하는데 나, 쓰는 돈은 버리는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 홍보를 안 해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자기의 그걸, 자기의 생각이 옳다는 것을 입증해, 입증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다른 학원에서 학교, 학교 앞에서 뭔가 전단지를 돌린다든가 이랬을 때, 어, 그 안 되는 학원장은 애들이 버린 그 학교 앞에서 애들이 길바닥에 버린 그 전단지에만 눈이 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이거 봐. 이렇게 애들한테 줘봤자 다 버린다니까. 이거 돈 버리는 짓이야. 예, 이렇게 말을, 말을 하죠. 그렇지만 제가 여태까지 느낀, 느낀 바로는 이 홍보를 하는데 쓰는 돈은요, <clears throat> 돈을 은행에 저축하지 않고 돈을 그냥 홍보에 저축을 하는 거예요. 반드시 홍보에 쓰는 돈은 다시 되돌아옵니다. 그것도 이자까지 붙어서 되돌아오는데 단지 빨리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걸려서 돌아온다는 거죠. 저는 그걸 정말로, 어, 정말로, 어, 맞다고 생각해요. 여태까지 그랬거든요. 정말 맞다고 생각해요. 어떤 <clears throat> 종업원이 있었는데 그 사장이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이 사장을 망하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음식점에서 일하는 종업원이었는데 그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반찬이고 뭐고 너무너무 풍성하게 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 사장을 망하게 하려고. 예. 그냥 만 원, 뭐 오천 원 내고 들어온 사람한테 막 만 원어치만큼 이렇게 밥을 그냥 주고 막 고기를 그렇게 주고 반찬을 그냥 갖다 주고 막 사장 망하게 하려고. 근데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 그 종업원 때문에 그 가게는 대박이 났다라는 말이 있죠. 사람, 어떤 사람들은 장, 자기가 장사를 하면 망하고 남의 밑에 들어가서 하면은 그 가게를 살려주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남, 자기 돈은 절대로 안 쓰는 거예요. 자기 돈은. 예. 근데 남의 돈은 잘 쓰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자기 사업을 할 게 아니라 남의 사업하는 데 들어가면 예, 그 사업을 살려줍니다. <laughs> 성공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주는 것을, 예, 주는 것을 어떻게 훈련시킬 필요가 있어요. 주는 것을. 옛날에 어, 돌이켜보면 제가 여기서 이제 집에서 어, 공부방으로 집에서 그냥 애들 가르치는 거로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 저는 <clears throat> 갓난쟁이, <clears throat> 갓난쟁이 키우는 게, 키우는 것도 너무너무 힘들고 삶이 너무너무 우울하고 하루 종일 예, 집 밖에도 못 나가고 어떻게 시간이 그렇게 흘러요. 그냥 그렇게 흘러버려. 예. 그러니까 남편 올 때까지 집 밖에도 못 나가고 이렇게 어, 애 보면서 이렇게 있는 삶이 좀 고통스러웠거든요. 예. 그런데 어, 이걸 가르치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서 이제 가르치는데 애가 한 명이 들어왔어. 십오만 원을 냈어. 어우, 십오만 원 이게 내 돈이네. 예, 내가 돈을 벌었네.
그런데 걔가 와서 어, 어느, 어느 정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막 저한테 막 익살도 떨고 막 나를 막 재밌게 해줘. 그러니까 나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하루 종일 있으면은 애하고 둘이 있으면 사람도 못 만나고 이렇게 살다가 애가 이렇게 집에 와. 공부하러. 그러면 막 익살도 떨고 나를 막 기분 좋게 해줘. 그럼 얼마나 고마워. 그래가지고 어, 식빵 좀 먹어라. 배고프냐. 식빵을 좀 구워줬어. 그때 애가 너무 좋아해. 그래서 어, 그러던 애들이 이제 한둘, 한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왔어. 근데 어느 날 어, 겨울인데 애들이 추워 보여. 오뎅탕을 끓여줬어. 오뎅탕을. 오뎅을 끓여줬어. 어, 근데 애들이 그냥 뜨끈뜨끈한 오뎅탕을 먹으면서 너무너무 좋아해. 예. 또 어느 때는 떡볶이를 해줬어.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아해. 배가 고픈 애들한테 떡볶이를 해주고 막 이러니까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해줬을 거예요. 애들이 지금도 그 말을 하는데 옛날 집에서 했을 때가 더 좋았다고. 그때가 더 먹을 걸 잘 줬다고. 그때를 또 그리워하는 애들도 있어. 집에서 할 때가 더 좋았다고. 학교 앞에서 지금 교습소에서 하는 것보다. 예. 아무튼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도 좋은 거야, 나도. 나는 애들한테 고맙더라고요. 왜 나를 기분 좋게 해주니까. 어, 이 우울하던 나를 기분 좋게 해주니까. 애들도 어, 귀엽고 좋고. 그 다음에 애들 엄마도 좋은 거야. 이거는 돈 십오만 원 내고 다녔는데 맨날 맨날 뭘 해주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또 거창한 뭔가를 어, 집에서 어, 선생이 해주고. 그러니까 엄마들도 너무 좋은 거지. 그런데 여기서 나는 공부 시간에 그걸 해주진 않았어요. 공부가 다 끝나고 먹게 했어. 왜? 걔네, 걔네가 어, 하루에 한 시간씩 공부하기로 했으니까 그 시간만큼은 내가 또 지켜줘야죠. 어, 내 돈이 귀하면 그들의 돈도 예, 귀하니까. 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집에서 하고 뭐 집에 데려다 주지도 않고 뭐 이렇게 픽업 서비스도 안 하고 이러는데도 그냥 잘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사람이 오만하고 거만하면 완전히 영안이 닫혀버려 가지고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바보같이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내 잘난 맛에만 살아가지고 나는 내가 학생들에게 뭔가를 해 먹이고 뭔가를 선물을 주고 이거는 절대 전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왜 내가 학생들한테 먹을 걸 줘? 그것들이 나에게 뭘 사줘야지. 그래서 가끔가다 엄마들이 나에게 선물을 주고 이러면 너무너무 당연시해.
왜? 나는 너무 잘나고 잘 가르치는 선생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옛날에 내 학원을 했을 때도 애들한테 먹을 걸 한 번도 사주질 않았다니까요. 그리고 받는 것을 너무나 당연시하고, 그때도 내 잘난 맛에 살았으니까, 그때는 젊겠다, 뭐 다 인정받고 그러니까 나는 너무 잘났다 라는 생각에만 빠져서 그렇게 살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안 된 거야. <laughs> 예, 아무튼 요즘에는 그런 걸 <clears throat> 느끼고 있고, 근데 정말 신기한 게요. 뭔가를 애들한테 해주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선물이 들어와요. 선물이. 엄마들이 선물을 줘. 선물을. 뭐 먹을 것도 갖다 주고 선물도 갖다 주고 이러면 나중에 얼추 그걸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확실히 내가 애들한테 해 먹은 것보다도 많은 선물이 들어왔어. 내가 무슨 어떤 걸 해도 어, 주면 받는데 받는 게 주는 것보다 훨씬 많다. 그게 제가 인생을 살아가며 어, 느낀 교훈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런 결론을 나름대로 내렸습니다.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 들어보세요. 겉으로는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는 것은 이것이야말로 받음을 예약하는 행위이다. 예, 이렇게 제가 어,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받음을 예약하는 행위를 자주 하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적으로 받습니다. 받음을 예약하는 행위라니까요. 주는 것은. 그러면 계속적으로 주면 나는 계속적으로 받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사람들에게 주질 않아. 내 거만 움켜쥐고 있고 전혀 주질 않아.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받는 일도 끊겨버리는 거죠. 받는 일도 끊겨버린다. 다시, 아, 이거는 제가 깨달은 건데 멋지지 않습니까? <laughs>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겉으로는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는 행위야말로 이것은 받음을 예약하는 행위이다. 예, 라는 말을 어, 드리고 싶고, 어, 그런데 이게 주는 것도 연습이 필요하다. 예, 주는 것도 연습이 필요하다. 작은 것부터 주기 시작하면 나중엔 큰 것도 선뜻 줄 수가 있다. 그러면 나중에는 큰 복, 복을 받는다. 그런데 예를 들면 이걸 그래, 클킴 선생님이 줘, 주라고 해서 알았어, 나도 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음이 그렇지 못하니까 너무너무 아까워. 그래도 그냥 주는데 이게 마음이 따라가지 않는 주는 행위는 뭐랄까 얼굴에 드러나요.
내 행동으로도 드러나고 짜증도 섞이면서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그런 그런 식의 주는 게 애들한테 감흥을 줄까요? 그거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내가 후덕하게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고 기도하라. <laughs> 예, 저는 그런 말씀을 예, 드리, 드리고 싶습니다. 예. 발전의 에, 길로 들어가는 첫걸음. 그것은 바로 주는 것이고 주는 것은 받음을 예약하는 행위이다. 이러면 안 줄 이유가 뭐가 있나요? 예, 이러면 안 줄 이유는 없죠. 제가 예전에 유튜브 수익금을 그 백 퍼센트 어, 기부를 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걸 딱 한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그걸 안 본 분들은 이제 모르시는데 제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제가 아무리 날고 기게 뭔가 유튜브에서 히트를 쳐봐야 예, 오천 명 아니면 정말 기적이 일어나면 한 만 명까지 간다고 쳐. 그러면 한 만 명, 구독자가 한 만 명 정도 돼. 그러면 한 만 명 정도 되면 수익이 한 육십만 원 정도 들어오거든요. 저는 지금 두 달에 한 번 한 십사만 원을 받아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유튜브의 정책상 내가 한 달에 받을 수 있는 돈이 백 불이 안 되면, 백 달러가 안 되면 그걸 저에게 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 달로 이월이 돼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두 달에 한 번씩 받는데 두 달에 한 번씩 한 십삼만 원, 뭐 십이만 오천 원, 뭐 그 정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한 세 번 정도를 받았어요. 예. 그걸 갖다가 이제 당연히 예, 열매 나눔 재단에 기부를 했고 그게 얼마나 된다고. 예. 만약에 내가 그걸 가지고 내가 뭐 사용을 하고 아니면 뭐를 하는데 뭐 쓰고 세상 사는데 그걸 뭐 쓰고 그 몇 푼 되는 되지도 않는 그 돈을 만약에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면 내가 얼마나 구독자들 눈치를 보겠어. 근데 나는 전혀 안 보거든. 왜? 그거 내가 가질 돈도 아니고 이건 모든 건 다, 어? 뭐 하나님의 <laughs> 역사다. 예. 그러니까 너무 나는 배짱 장사를 하는 거야, 배짱 장사를. 예. 구독자들 눈치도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살고, 그다음에 내 자신에게 다짐한 게 내 유튜브 수익금이 아무리 세져도 나는 그거에 오십 배, 백 배 이상 번다. 예, 그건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다. 어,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예, 뭐 유튜브 수익금 그거 나오는 거 내가 지금 버는 거에 오십 배, 뭐 오십분의 일, 육십분의 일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당연히 교회 십일조도 하는데 내가 그걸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근데 너무나 희한한 건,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그 저의 학원은 들어온 애도 극, 들어오는 애들도 극히 드물고 나가는 애들도 드물다고. 그런데 제가 이걸 갖다가 세 번, 예, 수익금을 이제 열매 나눔 재단에 기부를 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세 명의 아이가 <laughs> 들어왔어요. 예, 그 코로나 이후에 세 명의 아이가 아무런 뭐 홍보도 안, 안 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아주 못된, 못됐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독하고 못된 강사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별로 이, 이 우리 동네에서는 어, 망하지 않으면 뭐랄까, 예, 망하지 않으면 감사해야 할 그런, 예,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학생들은 들어온다. 그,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김미경 강사님의 줘야 성공한다, 이것에 백 퍼센트 동감을 하고, 아, 내가 생각했던 게 정말 유명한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와, 그러면 나의 생각이 결국은 옳았구나. 어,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예, 줘야 성공한다 라는 말씀을 오늘 모든 선생님들과 원장님들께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예, 이상이에요. 어, 오늘은 좀 말이 길어졌네요. 너무 죄송해요. 예, 내일도, 어, 내일 또 월요일 또 시작인데 힘찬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이에요.